안녕하세요. 끝장주식 채널입니다. 한텍 바이오비쥬 온코닉테라퓨틱스 보도록 합니다. 계속 보시는 분들은 질리시겠지만 상장 당일 시가, 고가, 종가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종가를 깼을 경우에 종가를 다시 돌파해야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다. 그리고 상장 당일 시가나 고가를 깨는 경우에 이렇게 종가까지 밀릴 수 있다. 음봉일 때, 양봉일 때는 거꾸로죠. 양봉일 땐 시가가 여기 아래고 종가가 여기고, 이평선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관점으로 한텍 먼저 보도록 합니다. 자, 한텍 오늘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5일선 돌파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던 구름대 깨지 않고 구름대 상단 요거 깨지 않고 돌파, 요때도 마찬가지, 요때 상승장 나올 때도 구름대 하단에 밀리긴 했지만 재빨리 5일선을 탈환했다. 이 하루하루가 지금 5일선 깼다가 또 내일 5일선 깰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모르는 거다. 그러나 구름대를 깨지 않을 의사가 있습니다. 5일 이평선 돌파했으니 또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봉이 또 두 번 나올 수 있어요. 양봉 하나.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양봉은 하나, 음봉은 두 개, 양봉은 하나. 그렇죠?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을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구름대 깨지 않아야 된다. 코스닥 차트였습니다. 다시 한텍 상장 당일 양봉이죠. 양봉. 시가가 여기고 종가가 여기고 고가가 여기고 저가가 여기죠. 저가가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최근에 요 고가 넘어가면서, 그렇죠. 장중에는 밀렸지만 어디까지 밀렸습니까? 상장 당일 종가까지 밀렸잖아요. 그렇지만 고가를 돌파하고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밀렸을까요? 네, 상장 당일 고가 요거죠. 요거 여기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여기가 상장 당일 고가입니다. 정확하게는 고가가 29,500원이죠.
요 금요일날 저가가 얼마입니까? 여기 캔들 29,550원이잖아요. 여기 딱 걸쳤잖아요. 맞죠? 그리고 최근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반등 나온다 그랬죠. 제가 오늘도 어디 부딪혔습니까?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지금 딱 걸쳤잖아요. 하필이면 볼린저 밴드가 있다. 요 자리를 못 넘기면 오늘 깔끔하게 마감해야 된다. 오늘 5월 26일 월요일 13시 5분 지나고 있습니다. 15시 30분 장 마감했을 때 깔끔하게 그렇죠. 깔끔하게 하락한 값의 절반값 계속 부딪히잖아요. 요거랑 볼린저 밴드를 상방으로 깔끔하게 마감 쳐줘야지 직전 고점까지 갔어. 여기도 또 문제겠죠. 쌍봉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락한 값의 절반값 부딪히고 떨어지느냐, 아니면은 직전 고점을 넘기다가 밀리느냐, 직전 고점을 넘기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혹시나 비중을 많이 실은 분들은 오늘 이런 자리에서 39,100원이네요. 이런 자리에서 비중을 조금이라도 줄여줍니다. 많이 줄였다가 급등 나오면은 안 좋아요 구독, 아니 안 좋아요 누르실 수도 있어 가지고. 자, 또 양봉 나왔으니까 또 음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만약에 밀리더라도, 만약에 음봉이 나오더라도 21선 깨지 않는 모습 나와야 된다 라는 겁니다. 21선 깨면은 또 여기 상장 당일 고가 자리까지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자리가 중요하다. 그 다음 종목은 <clears throat> 바이오비쥬. 또 똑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자, 상장 당일 음봉이죠. 고가, 시가, 종가, 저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상장 당일 저가를 깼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 지금 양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바이오비쥬도 깔끔하게, 이거 봐봐요. 상장 당일 종가 자리에 윗꼬리가 그려져 있고, 지금 상장 당일 저가라도 요거 마감 쳐야 됩니다. 상장 당일 종가까지 넘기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상장 당일 저가를 돌파하는 양봉이 만들어져야지 상장 당일 시가까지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 라는 겁니다. 중요한 자리네요. 화이팅 하시고, 비중 많으신 분들은 만약에 이게 종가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한다면은 홀딩합니다. 이거 상방으로 열려 있다고 봐요. 그 다음 종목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오늘 과연 오늘은 시장 좋으니까 올랐겠죠. 온코닉 올랐습니다. 제가 어디 지켜야 된다고 그랬죠? 61선. 61선 깨지 않는 흐름 나오면은 일단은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직전 고점하고 최근 저점의 중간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24,700원짜리 비중이 많이, 많이 물리신 분들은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나올 때 여기서 비중 절반이라도 줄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또 밀릴 수 있다. 61선과 구름대만 깨지 않으면은 않는 모습 나온다면 한번 반등은 나올 수 있다 라는 겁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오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일단 시장이 돌아서면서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 5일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코스닥이 5일선 위에서 계속 어디 있어? 코스닥이 그렇죠. 요 빨간 화살표가 5일선 돌파거든요. 요 위에 있어야 된다. 위에 있어야지 우리가 안정적으로, 그렇지, 이렇게 떠다녀야 돼요. 5일 이평선 위에 떠다녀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름대 상단, 만약에 음봉 나오더라도 구름대 상단 깨지 말아야 된다. 온코닉테라퓨틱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는데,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점, 깔끔하게 마감 쳐야 된다. 60일 이평선 지지로 만족하지 말고 구름대와 5일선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된다. 이런 종목이 뭐였죠? 뭐였지? 있었는데, 세크. 세크가 아니라, 클로버. 클로버.
클로봇이 61선 딛고 반등 나왔죠. 이런 모습이 연출될 거다. 이거 계속 반복되지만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이다. 이런 흐름이 예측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클로봇처럼 61선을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클로봇은 제가 61선 이거 다시 넘어가야 된다. 오늘 시장 좋음에도 불구하고 클로봇이 61선 돌파를 못하면은, 오늘 같은 시장에 61선 돌파 못하면은 시장 또 안 좋으면 이 구름대 아래로 밀릴 수 있다 라는 거죠. 클로봇 제가 일단 비중 줄여 놓자고 말씀드렸죠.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 61선 돌파해서 이게 넘어가야 되는데 비중 줄여 놓고 지켜봅니다. 구름대 깨는지 안 깨는지. 61선 돌파하면 비중 줄였던 거 다시 채우고 이런 식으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화이팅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감사합니다. 댓글 남겨 놓으시면은 원하시는 종목 제가 캔들 하나하나에 의미를 담아서 영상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